친구들 안녕하세요. 라이예요. 지난 시간에 배운 한자를 알아볼까요? 노을방, 날래용, 살필성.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는 무엇이 있을까요? 한 가지 공, 대할 대, 세신. 힌트를 보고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를 맞춰보아요. 첫 번째 힌트, 빈칸에 들어갈 한자는? 두 번째 힌트, 한글과 관련된 한자는? 세 번째 힌트, 그림과 관련된 한자는? 정답은 세신입니다. 다음 한자를 볼까요? 첫 번째 힌트, 두 번째 힌트, 세 번째 힌트. 정답은 대할 대입니다. 다음 한자를 볼까요? 첫 번째 힌트, 두 번째 힌트, 세 번째 힌트. 정답은 한 가지 공입니다. 좋아요. 이제 추론 문제를 함께 풀어봐요. 너무나 아까워 아직 포장지도 뜯지 않은 나의 생일 선물. 생일 선물이 너무나 마음에 들었나 봐요. 아직도 선물 포장지를 뜯지 않고 새것 그대로 간직하고 있네요. 정답은 새 신입니다. 전교생이 힘을 합쳐 모금한 결과 친구의 수술비를 마련할 수 있었어요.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친구를 위해 용돈을 모았어요. 덕분에 친구가 수술을 받고 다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답니다. 정답은 한 가지 공입니다. 다시 한번 공부해 볼까요?
오늘 배운 한자를 정리해 보아요. 한 가지 공, 대할 대, 세신. 한 번 더. 한 가지 공, 대할 대, 세신. 다음 시간에는 어떤 한자를 공부할까요? 화할 화, 글서, 짧을 단. 한 번 더. 화할 화, 글서, 짧을 단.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